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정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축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잿살운에 주위 사람을 이용하여 목적을 달성하고 학생은 명문대학 욕심을 내어 합격할 수 있고 배신이나 관재 구설에도 큰 돈이 들어오는 횡재수가 있고 일찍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딸이 성장하는 운입니다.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으며 대권이나 큰 명예를 얻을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잿살운에 자기 실속을 차리며 본분을 소홀히 하고 윗사람 눈치만 보니 만사가 막힐 수 있습니다. 남을 배신하거나 모사를 꾸며 실리를 취하거나 퇴직이나 이직이나 권고사직을 당할 수 있고 급성질환으로 수술을 받거나 금전거래나 동업을 하다가 손재를 당하거나 역모를 주동하다가 재난을 겪을 수 있고 노름을 하다가 경찰에 들킬 수 있고 억압된 상황에서 고초를 당할 수 있습니다. 직장이나 가정의 변동이 심하여 불안하고 명예손상이나 실물수나 관재수를 겪고 세금으로 벌금을 내거나 형사사건에 입건되거나 가난해지거나 질병에 걸리거나 어린이나 노인은 사경을 헤맬 수 있고 사업이 부도날 수 있습니다. 비견을 보면 누명을 쓰거나 노후가 많은 운입니다. 부하나 아랫사람의 배신이나 사고로 송사를 겪을 수 있고 관재 구설이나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고 직장 상사나 업무로 인하여 관재 구설을 겪거나 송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 자식으로 인하여 손재를 당할 수 있고 망신을 겪을 수 있고 운전사고를 겪거나 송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하고 감봉이나 좌천을 당하고 언행이 불손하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상관이 전국을 이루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실직을 하거나 관형을 당하거나 필화나 설화를 당하거나 어릴 때 불효하고 선생님에게 반항하고 불량학생으로 가출하고 싸움질하고 고생을 하면서 타인을 돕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잿살운에 자중하며 처신을 절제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